이 쿨러는 일부러 떼어놓으신 거예요?
이게 봤더니 뒤가 핀이 빠졌더라고요.
빠진 게 아니라 깨진 거죠?
부러지 깨진 것 같아요.
네. 이거 그러니까 쿨러는 선생님이 손을 댄 거예요?
아니요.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이렇게 흔들흔들 하더라고.
그럼 컴퓨터가 꺼졌을 텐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요? 그러면? 자주 꺼졌어요.
얘가 열을 못 빼니까 컴퓨터가 꺼질 수밖에 없죠.
아들이, 예. 아들이 지금 피파만 하는데 자주 꺼져 몇 번 재부팅하고 뭐 하다가 아예 이제 안 들어온다더라고요.
네. 전원이 의심돼서 파워를 산 거예요?
예, 어차피 이게 자주 계속 저기 눌렀다 나갔다 한다 해서.
파워 바꿔도 똑같이 전원 안 들어오고. 아무튼 누가 만진 것 같은데요? 이거 중고로 샀던 거예요? 아니면 그냥 새 걸로 사가지고?
아니, 조립해 둔다는 건데.
그러니까 새 걸로?
예.
선생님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
조립해가지고 받은 거거든요.
얘는 중고예요, 선생님. 3년 전에 샀으면 새 거가 아니에요. 리퍼샵에서 샀겠죠, 그러면? 얘가 H320이면 8세대, 9세대예요.
그래요.
예, 8세대, 9세대는 나온 지가 한 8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살 때도 얘는 새 걸로 산 게 아니에요. 배터리도 나갔네. 배터리도 아예 안 나오죠. 3V 나오죠.
네.
네, 이렇게 3V가 나와야 돼요. 이게 배터리가 없어도 컴퓨터 전원이 안 켜져요. 그럼 화면 안 떠도 우선 전기 안 들어갔던 거는 배터리 불량.
예.
네. 그리고 아까 뭐 보셨겠지만 CPU 쪽에 약간 좀 이물질도 좀 있었고, 그다음에 메모리도 좀 접촉 불량이 좀 있었고, 예, 저기다 이제 꽂아가지고 한번 볼게요.
예. 예.
우선 CPU는 9400F고 램은 지금 8기가 2개 돼서 지금 정상적으로 16기가 인식이 되는 거고요.
예.
SSD는 여기 2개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좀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
예.